지리산고에 입학한 후 천왕봉 한번 가본 적 없는 삶을 이어가다가 드디어 천왕봉에 오를 기회가 생겼다. 순두류에서 천왕봉까지 걸을 거리는 사 점 칠 킬로미터, 다시 내려와야 하니 왕복 구 점 사 킬로미터의 여정이 시작되었다. 주변에는 나무들이 마치 집을 지어 살듯이 자리 잡고 있었고 그들이 내뿜는 피톤치드 향은 나의 심신을 회복시켜 주었다. 나의 마음을 쓰담쓰담 보듬어주는 느낌이 들었다. 이 나무들에게서 얻은 힘으로 나는 정상에 오르겠다고 굳게 다짐한 다음 한 발 한 발 올랐다. 그렇게 이십오 분 정도 산을 오르면서 꽃과 나무들, 나무에서 나무 사이로 이동하고 도토리를 볼주머니에 저장하는 다람쥐, 계곡에 물이 흐르는 소리 등을 듣고 보며 여유로운 마음으로 산을 오르니 어느새 로타리 대피소에 도착했다. 선생님께서 출발 전에 로타리 대피소를 통과하고 나서부터 경사도도 올라가고 난이도가 수직 상승한다고 경고해 주셨다. 천왕봉을 향한 진짜 여정이 시작된 것이다. 과연 지금까지 온 길은 등산이라고 부르기도 뭐할 정도의 난이도를 지닌 길이 수도 없이 기다리고 있었다. 사족보행을 사용해서 돌길을 통과할 때도 있었고 허벅지가 땡기도록 무한의 계단이 펼쳐질 때도 있었다. 하지만 중간중간 펼쳐지는 평소엔 볼 수 없는 하늘의 풍경이 너무 감동스러워서 그 하늘을 더 높은 곳, 또 다른 각도에서 보고 싶다는 소망을 품은 채로 올라갔다. 그리고 지쳐가는 친구, 후배, 선생님을 격려하면서 함께 전진했다. 서로가 서로를 격려하면서 가는 풍경이 계속 펼쳐지고 앞으로 나아가는 동료들을 보며 힘을 얻는 광경을 보니까 선생님께서 출발 전에 하셨던 혼자 가면 빨리 가고 함께 가면 멀리 간다라는 말이 생각나고 가슴에 와닿았다. 열심히 올라가다 보니 벌써 점심시간이 되었다. 초코바로 인해 배도 별로 고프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김밥 한 개와 선생님께서 사오신 간식까지 다 먹어치웠다. 지금까지 이런 적은 없었던 것 같다. 소화까지 시키고 추위에 미리 대비하기 위하여 겉옷까지 한 겹 추가하고 다시 정상을 향하여 출발했다. 돌길과 계단의 수가 늘어난 느낌을 받았는데 특히 계단은 우리가 일상적으로 다니는 계단이 아니라 한 칸 한 칸 사이의 간격이 상당하고 다리에 있는 모든 신경에서 힘들다고 호소하는 게 느껴지는 듯한 계단이었다. 돌길은 울퉁불퉁한 게 어려운 면은 있었지만 올라가는 사람에 따라서 돌을 밟고 활용하는 경우의 수가 매우 많은 점이 흥미로웠다. 그런 재미로 버티며 오르다 보니 천왕봉으로 가는 길의 마지막 쉼터가 등장했다.
사람들이 조금만 더 가면 됩니다. 오 분만 더 가면 됩니다. 하는 말이 실제로 실현되는 순간이었다. 혼자서 산행을 했다면 이렇게까지 느껴지지 않았을 희열이 벅차올랐다. 나는 선발대에 합류해 천왕봉을 향해 가는 발걸음을 뗐고 정상 천왕봉에서 후배가 내미는 손을 잡아 마지막 바위를 올랐다. 사진 속에서만 보던 천왕봉 비석이 눈앞에 나타났다. 나는 역기 선수가 역기를 들어올리고 기쁨에 차서 바닥에 내려놓는 것처럼 내 가방과 나에게 부탁한 사람의 가방을 내려놨다. 물론 막 집어 던져놓지는 않고 한쪽 구석에 가지런히 놓았다. 이 목적지를 향해 내 앞에 펼쳐진 험한 길을 이겨낸 내 자신이 기특하게 느껴지기도 했고 앞으로 다가올 미래에 대한 두려움도 결국엔 내 발 아래 두를 수 있을 것이라는 자신감도 차올랐다. 구름이 아래를 가리니 마치 내가 천상계에 온 듯한 기분이 들었다. 구름이 내 앞을 바람을 타고 지나가는 광경도 처음 보는 거라서 너무 신기했다. 처음에 천왕봉을 올라갔을 땐 매우 더웠는데 고지대에서 경치를 즐기며 바람을 많이 맞다 보니 어느새 차가움이 느껴졌다. 옷을 더 껴입고 정신을 차려보니 우리 학년에서 천왕봉 등산에 참가한 사람 모두가 천왕봉을 디디고 있었다. 순두류에서 처음 시작할 때 참가자는 모두 천왕봉까지 올라가자고 결의를 다졌었는데 그 효과가 통한 것 같다. 그렇게 경치사진과 셀카, 단체 사진을 찍다 보니 이십 분이 훅 지나갔고 우리는 내려가야 했다. 하산이 시작되고 조금 내려가니 바위 틈에서 물이 새어나왔다. 아까 등산객들도 그 물을 마시는 걸 봤기에 나도 안심하고 물통에 담아 마셨다. 지리산의 정기가 흡수되고 심장에 다다라 동맥을 타고 온몸을 돌아서 에너지를 공급해주는 듯한 기분이 들었다. 이 물을 나만 마실 수는 없었기에 떠서 학교에 남아있는 선배들에게 드리기 위해 보관해뒀다. 얼마쯤 내려갔을까? 비가 내리기 시작했다. 미끄러운 길에 다치지는 않을까 천천히 내려오다 보니 오히려 등산보다 하산에 걸리는 시간이 더 길었다. 여러 길을 많이 돌아다녀 본 경험 덕분에 오르기 힘든 산일수록 등산보다 하산이 힘들 가능성이 높아진다는 걸 알고 있긴 했는데 실제로 체험해본 거는 매우 오랜만이었다. 쭉 내려가니 법계사가 나왔고 유니스트의 기운을 담은 물을 다른 물병에 받았다.
유니스트를 꿈꾸는 사람으로서 가슴이 매우 벅차올랐다. 내가 과학기술이나 공학 분야에서 크게 될 수 있을 거라는 긍정적인 생각과 에너지가 체내로 흡수되었다. 로타리 대피소에서 가방에 남겨둔 간식을 먹고 김밥을 친구들에게 나눠줘서 짐 무게를 획기적으로 줄이고 더 가벼워진 하산길에 다시 올랐다. 내려가면서 아무 생각 없이 주고받는 대화가 내용은 하나도 기억이 나지 않지만 너무 재미있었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다 보니 어느새 하산을 완료했다. 조금 기다리니까 우리 학년이 다 내려왔고 우리 십칠 기의 단체샷을 찍을 수 있게 되었다. 비록 못 온 친구들도 있어서 여덟 명밖에 되진 않았지만 그래도 정말 기억에 남을 사진이었다. 이 사진 속 멤버들이 내가 추억하는 이 등산의 엔딩 크레딧에 계속 남기를 바란다. 첫 천왕봉 등산이라 힘들기도 했지만 상부상조하면서 잘 이겨낸 매우 멋지고 즐거운 등산이었다. 또한 천왕봉까지 오 분밖에 남지 않았다는 사람들의 말을 토대로 등산함수의 개념을 정립할 수 있는 좋은 등산이었다. X축은 내가 등산한 시간을 뜻하고 Y축은 목적지까지 남은 시간을 뜻하는데 원래대로라면 X값이 증가함에 따라서 Y값은 감소하는 게 맞는 거지만 등산을 할 때는 Y값이 실제로 오 분이 되기 전까지는 X값에 관계없이 오인 것이다. 여러모로 얻어가는 게 많은 여정이 되었다.